안녕하세요. 저는 Samsung Research Security and Privacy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허준호라고 합니다. 저는 Data Driven Security, Usable Security 주제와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고 사업부 상용화를 목표로 기술을 개발하면서 흥미로운 연구 결과들이 나오면 이러한 결과를 논문으로 작성하여 컨퍼런스에 제출하는 업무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USENIX, CCS, SOUPS 같은 최우수 보안 학회에서 PC 활동도 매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이제 Artificial Inflated Traffic Attack, AIT 공격이라고 불리는 이 공격 특성과 공격 차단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SMS 인증 요청을 대량으로 생성하는 AIT 공격이 무엇인지, 어떠한 특성이 있는지, 그리고 AIT 공격을 어떠한 machine learning feature들로 탐지하였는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공격 탐지 기술은 최근에 accept된 USENIX 논문에 기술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삼성 계정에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적용 이후 어떠한 우회 시도들이 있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 keynote에서 설명되었듯이 AIT 공격 시나리오는 우선 악성 통신사나 SMS vendor들이 삼성 계정처럼 SMS 인증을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타겟합니다. 이들은 공격자들을 모집하여 대량의 fake bot account 등록을 요청하고 이렇게 생성된 bot account들을 사용하여 짧은 시간에 대량의 SMS 인증 트래픽을 발생시킵니다. 타겟이 된 인증 서비스는 이렇게 발생한 artificial traffic에 대한 큰 비용을 악성 통신사에게 지불합니다. 악성 통신사가 이러한 공격을 사주했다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타깃이 된 인증 서비스는 어쩔 수 없이 SMS 트래픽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래프는 daily SMS traffic volume을 보여주는데요. X축이 number of days고 Y축은 당일날 발생한 SMS 트래픽 볼륨입니다. 저희가 분석한 3개월어치 데이터를 시각화한 것입니다. 초록색 라인이 정상 트래픽, 오렌지 라인이 공격 트래픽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AIT 공격이 있던 날은 orange peak traffic이 아주 크게 몇십만 건씩 발생하는데요. 평상시 트래픽보다 훨씬 큰 양의 SMS 트래픽입니다. 이러한 orange peak 구간은 주로 공격이 발생한 구간입니다. 이렇게 피크 치는 구간이 명확하게 보인다면 공격 탐지가 왜 어려울까요? 그 이유는 극도로 분산된 공격 특성 때문입니다. 최근 공격은 user account, IP 주소, 기기당 SMS 인증 요청을 한 번만 보내고 추적 가능한 정보를 계속 바꿔가면서 공격을 합니다. 인증 횟수를 제한하는 기존 rate limit policy는 이렇게 분산된 공격에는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또한 추적 가능한 정보의 트래픽을 묶어서 계산하는 간단한 ML 피처들도 효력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극도로 분산된 봇 공격을 탐지하려면 최신 공격 패턴들을 파악하고 새로운 ML 피처들이 연구되어야 합니다. 최근 AIT 공격 트렌드와 common한 특성들을 파악하기 위해 저희는 이제 490만 개의 공격 샘플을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 주요 특성은 동일한 prefix 값으로 시작하는 대량의 fake phone number를 사용하는 패턴이었습니다. 웹 클라이언트에서 시작된 42% 정도의 공격은 이러한 공격 기술을 사용하였습니다. 단기 사용 목적의 이메일 서버 혹은 일회용 이메일 서버 서비스를 활용하는 공격 패턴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이메일 서비스를 활용하여 이메일 계정을 빠르게 생성하고 이를 사용해서 대량의 봇 계정을 생성하는 패턴입니다. 웹 채널 공격 중 대략 31%는 이러한 일회성 이메일을 사용하였습니다. Outlook.com, yahoo.com 같은 잘 알려진 이메일 서비스를 사용하는 공격 패턴도 있었습니다. 웹 공격 중 47%는 이러한 이메일을 활용했습니다. Native 앱 채널에서 시작된 공격은 주로 같은 device 모델, OS 버전, 클라이언트 버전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65% 정도의 native 앱 공격은 6년 이상 된 device 모델 또는 4년 이상 된 OS 클라이언트 버전 등 오래된 버전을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USENIX 논문에 소개된 주요 ML feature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에 설명드린 AIT 공격 패턴들을 효과적으로 탐지할 수 있도록 feature를 설계하였습니다. 첫 번째 feature는 이제 Phone Number Prefix Count feature이고 이 feature는 동일한 phone prefix 값을 사용하는 공격 패턴을 효과적으로 탐지합니다. 주어진 전화번호에서 마지막 네 자리를 제거하여 prefix 값을 뽑은 뒤 같은 국가의 지난 24시간 트래픽에서 이 prefix 값이 재사용된 횟수를 카운트합니다. 밑에 feature 값 distribution 그래프를 보시면 X축이 feature 값이고 Y축은 밀도입니다. 오렌지색으로 표시된 공격 distribution 경우 prefix count 값이 매우 큽니다. 반면에 파란색으로 표시된 정상 사용자의 경우 prefix count 값이 매우 작습니다. 이렇게 명확한 분포 차이 때문에 ML 모델의 feature를 포함하여 학습하면 공격set과 정상set이 구분이 잘 되는 것입니다. Email Domain Time Difference feature는 일회성 이메일 서비스 사용 패턴을 효과적으로 탐지합니다. 일회성 이메일 서비스 첫 등장은 주로 최근이라는 특성을 활용하였습니다. SMS 요청 timestamp와 이메일 도메인 첫 등장 timestamp의 차이값을 계산하는 feature이고 공격의 경우 차이값이 매우 작습니다. 반면 정상 사용자의 경우 Gmail 같은 오래된 도메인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time diff 값이 매우 큽니다. 이러한 분포 차이를 활용하여 일회성 이메일 기반 공격을 효과적으로 탐지합니다. Email Domain Proportion Change feature는 잘 알려진 이메일 서비스를 사용하는 공격 패턴을 효과적으로 탐지합니다. 잘 알려진 이메일 도메인의 1일 사용률을 확인하여 평상시보다 얼마나 사용률이 증가했는지 측정합니다. 공격의 경우 이 값이 크게 증가합니다.
Device OS Client Version Time Diff feature는 오래된 native 설정을 사용하는 공격 패턴을 탐지하는 주요 feature입니다. SMS timestamp와 사용된 기기, OS, 클라이언트 출시 날짜의 시간 차이를 측정합니다. 공격의 경우 차이값이 매우 큽니다. 반면 정상 사용자의 경우 최신 기기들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time diff 값이 비교적 작습니다. 주요 피처 한 개로 다양한 패턴의 AIT 공격을 탐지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소개드린 모든 feature들이 복합적으로 사용되어 여러 유형의 AIT 공격을 효과적으로 탐지하게 되고 또한 정상 사용자를 정확하게 구분하여 false positive rate를 최소화합니다. 여기서 이제 false positive rate는 정상적인 사용자의 인증 요청을 reject하는 에러율을 말합니다. 높은 false positive rate는 정상적인 사용자에게 큰 불편함을 줄 수 있기 때문에 ML 기술은 이를 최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feature들 기반으로 학습한 모델 성능을 어떻게 평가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3개월어치 SMS 로그 데이터 중 첫 2달 데이터를 train set으로 사용했습니다. 세 번째 달에 15일 로그를 validation set으로 사용했고 남은 샘플들을 test set으로 사용했습니다. 웹, native 두 개 채널 간 SMS 로그 컨텐츠의 차이도 조금 있었고 공격 트래픽 양의 차이도 있어서 두 개의 classifier를 개별적으로 학습하였습니다. Decision tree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공격 set과 정상 사용자 set을 구분하는 binary classifier를 학습하였습니다. 또한 각 채널마다 초기 모델 그리고 optimize 모델 이렇게 두 개의 모델을 학습하여 성능을 검증하였습니다. 초기 모델에는 기존 블로그 등을 통해서 이미 알려진 간단한 feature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특정 사용자로부터의 SMS 요청수 또는 사용자의 인증 성공률 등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좀 intuitive한 feature들입니다. 그리고 phone number prefix count feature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Prefix count feature를 포함한 이유는 여러 블로그에서 개념적인 아이디어는 이미 소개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개념적인 특성을 실제 ML 피처 값으로 어떻게 변환하는지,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기술적인 내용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phone number prefix count feature는 이러한 컨셉을 ML 피처로 변환하는 최초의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Optimize 모델에는 초기 모델 feature들 플러스 위에 소개드린 주요 feature들 모두 포함되었고 feature importance score 값들이 낮은 기본 feature들은 제거하였습니다. Validation set 성능을 보시면 초기 모델과 optimize 모델 간의 공격 탐지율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웹, native 채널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다 높게 기록되었습니다. Phone number prefix count feature가 공격 탐지 시 상당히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false positive rate, 즉 정상적인 인증 요청을 reject하는 에러율을 보시면 optimized 모델에서 에러율이 훨씬 낮습니다. 실제 인증 서비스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false positive rate이 0.5% 미만 정도는 나와줘야 인증 사용성이 유지되고 기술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결과는 Binary Classification Threshold 0.9 값을 사용하여 공격 여부를 판단한 결과입니다. Test set 성능을 보시면 validation set 결과와 큰 차이가 없고 90%대의 여전히 높은 공격 탐지율과 0.2% 미만의 낮은 false positive rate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Test set 평가를 기반으로 보안성과 사용성 요구사항을 모두 충족하는 매우 우수한 모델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위에 소개드린 웹 native 채널의 optimized 모델 두 개가 삼성 계정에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상용화 history를 간략하게 살펴보면 24년 8월에 처음 웹 초기 모델에 배포되었고 9월에 98개국으로 차단이 확장되었습니다. 25년 2월에는 optimized 웹 모델이 배포되었고 4월에는 180개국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더욱 큰 대규모 native traffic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전처리 시스템 개발로 인해 native 모델 배포는 조금 지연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batch process로 phone number prefix count와 같은 국가 트래픽 레벨 feature들을 미리 계산해 놓는 backend 시스템도 개발되었습니다. 인증 요청을 받으면 실시간으로 feature를 계산하지 않고 미리 batch 형태로 계산된 feature를 활용해서 빠른 real-time detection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Native 모델은 25년 4월에 처음 배포되었고 25년 10월에 180개국으로 차단이 확장되었습니다. 25년 9월에는 우회 시도 공격들에 대응하기 위해서 ML 모델 retraining framework를 개발하였습니다. 이제 공격 탐지 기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 계정 사용자가 Two-Factor SMS 인증 요청을 하면 인증 서비스는 우선 detector에 공격 판별 요청을 합니다. Detector는 feature extractor를 사용해서 위에 설명드린 모든 피처 값들을 계산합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에 수집되었던 SMS 로그 정보를 사용합니다. Batch 형태로 미리 사전에 계산되어 있는 국가 레벨 feature들은 인증 요청 정보와 연관되어 있는 값들을 빠르게 불러오는 방식으로 활용됩니다. 피처 계산이 끝나면 ML 모델을 사용하여 공격 확률 값을 추론하고 threshold 값이랑 비교하여 공격 여부를 판단합니다. 이러한 판단 결과를 인증 서비스에게 전달하면 공격이 아닌 경우에만 SMS OTP, one-time password 전송 요청을 보냅니다. 탐지 기술 적용 이후 공격 트래픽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왼쪽은 적용 전후 웹 공격 트래픽 그래프고 오른쪽은 native 공격 트래픽 그래프입니다. X축은 날짜, Y축은 공격 트래픽 볼륨입니다. 세로 점선은 모델이 처음 적용된 시점입니다. 오렌지 선이 미적용 기간 동안의 공격 트래픽이고 파란색은 적용 이후 다음 해에 같은 월에 측정된 트래픽을 보여줍니다. 그래프에서 명확하게 볼 수 있듯이 오렌지색으로 표시된 큰 피크 트래픽이 파란색 적용 구간에서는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공격 웹 채널 경우 93% 정도의 공격 트래픽이 감소했고 native 경우 96% 정도의 공격이 트래픽이 감소했습니다. 공격 시도가 대부분 다 차단이 되자 공격자들은 탐지 기술을 바이패스하기 위하여 피처 값 우회를 시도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phone prefix count 값을 더 작은 값으로 분산시키는 시도도 발견되었고 여러 이메일 도메인을 섞어서 사용하여 email domain proportion change 값을 감소시키는 시도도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evasive 공격의 소수 트래픽은 ML을 우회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저희는 우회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서 모델 retraining framework를 개발하였습니다. 우회 공격 트래픽을 수집하여 모델 train set에 포함하고 ML 모델을 다시 재학습시킵니다. 재학습된 모델의 우회 공격 탐지 성능을 검증한 뒤에 배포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기존에 발견된 AIT 공격 set들도 여전히 잘 탐지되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복잡한 retraining 프로세스를 자동화하고 쉽게 manage할 수 있도록 retraining tool들을 포함한 framework를 개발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번 AIT 공격 탐지 기술을 개발하면서 연구한 feature들과 bot 트래픽 분석 방법론들을 generalize하여 다른 유형의 분산 공격들도 탐지할 수 있는 확장 기술들을 순차적으로 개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긴 발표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